안녕하세요. 워킹 수퍼맘스 이수지입니다. 부족한 저희 방송을 보고 격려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죠. 이 칭찬과 격려를 우리 아이들에게 참 자주 해야 되는데 엄마 입장으로서는 자꾸 지적할 것만 보이니 참 그게 문제죠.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어, 그런 만남의 축복을 통해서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우리 아이 이야기를 했었죠. 책을 통해서 또 사람을 통해서 선생님, 뭐 선배, 주변 여러 가지를 통해서 아이들은 영향을 받기 마련이잖아요. 그런 좋은 만남을 위해서 저희가 함께 기도하며 어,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해간다면 분명히 온 우주가 <laughs> 돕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봤던 어떤 미국 엄마가 쓴 책에서 인상 깊었던 부모는 감독, 어, 자녀는 선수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목은 잊어버렸는데 참 제가 신선한 그러한 인상을 많이 받았어요. 그 중에 이분이 한 이야기가 어, 부모는 감독이고 자녀는 선수다. 우리가 대학 입시만 보더라도 이거는 십 년 이상의 아주 장기 레이스죠. 그 장기 레이스를 어, 선수는 완주해야 합니다. 그런데 선수 혼자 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선수를 훈련시키고 인도하고 많은 그러한 조력자가 되어준 감독이 있지요. 감독이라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스포츠의 감독 아닐까요? 저는 스포츠를 좋아하지도 않고 잘 알지도 못하지만 히딩크 감독 같은 경우는 벌써 이십 년 가까이 돼가는데도 한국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분의 어떤 리더십, 역량으로 저희 축구팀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었죠. 또 축구팀뿐만 아니라 요번에 칸느 영화제 또 상도 받게 되고 그랬던 봉준호 감독님이나 이런 분들도 보면 배우들이 얼마나 개성이 강하겠어요. 그 각자 각자 개성이 강하고 독특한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로 이끌어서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걸 최대한 끌어내고 그걸 작품으로 만든다는 그런 감독의 그러한 비슷한 연장선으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예로 저희가 섬기던 아주 작은 교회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뭐 누구나 성가대를 했어요. 그냥 성가대 조인해주면 감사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느 해인가 정말 성악을 전공하시고, 어, 성가대를 지휘했던 그런 아주 많은 경험이 있는 그런 분이 오셨거든요. 그분이 성가대 지휘를 하면서 정말 일주일 만에 그 똑같은 분들이 소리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누가 이거 지휘를 하고 이걸 가르치고 이끄냐에 따라서 저렇게 달라질 수 있구나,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그 책에서 하는 얘기가 결국 아이에 대한 모든 일차적이고 최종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전자를 물려준 것도 저고, 환경을 만들어준 것도 저고, 음, 습관을 길러줘야 되는 책임도 저에게 있고, 그렇다면 아이에게만 다그칠 게 아니라 아우, 결국 그 모든 책임은 나에게 있구나. 그러한 거를 조금 깨닫게 되니까 아이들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좀 달라지게 됐어요. 그런데 스포츠나 다른 그런 감독과 다르게 부모는요, 어, 자식을 절대 포기할 수 없죠. 스포츠나 이런 데 보면 선수가 잘 못 뛰면 방출하고 다른 선수로 교체하잖아요. 근데 자식은 절대 포기가 안 돼요. 교체할 수도 없고 끝까지 가야 되죠. 그 책을 보면서 어, 그러면 좀 명감독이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다. 어, 내가 책임져야 될 아이들이고 또 교체 불가한 <laughs> 선수고, 그렇다면 좋은 감독이라면 또 혼자 물론 최종적인 책임은 지지만 그 주변에 보면 굉장히 좋은 스태프들이 있죠. 그래서 적당한 또 필요한 시기가 되면 좋은 코치를 선임하는 것, 그것도 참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릴 때 도서관 다니거나 매일매일 정해진 만큼 공부를 하게 하는 거라든지 책을 가까이 하게 하는 거라든지 이러한 습관들 기-, 키우는 거는 제가 많이 노력을 했어요. 근데 어느 시점이 되면서부터 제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점점 늘어나죠. 그럴 때는 저는 뭐 학원에 도움이 됐든 튜터 선생님이 됐든, 어, 또 부지런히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을 찾아봤어요. 그래서 좋은 코치를 선임하는 것, 그것도 또 감독이 하는 중요한 일 중에 하나겠죠. 어, 저희 아이 예를 들어보면, 음, 큰애 엔젤라는 에스에이티 시험 대신에 에이씨티 시험을 봤거든요. 처음에 시험 봤을 때 삼십삼 점이 나왔어요. 제 바람에는 한 삼십오 점까지 나오면 참 좋겠다 생각하고, 음, 자꾸 얘기를 했는데 제 말이 별로, 음, 영향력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삼십오 점까지 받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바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같은 말이라도 누가 하느냐가 굉장히 또 영향력도 달라지는 면이 있어요.
제가 최근에 아주 감명 깊게 읽었던 책이 미국 미식축구 흑인 사상 처음으로 어, 슈퍼볼 우승으로 이끈 토니 던지 감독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제목이 조용한 믿음의 힘이라는 책인데요. 어, 그 정말 감동했어요. 제가 옛날에 이 책을 좀 읽고 적용했더라면 더 좋은 <laughs> 감독이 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미식 축구는 굉장히 머리를 많이 쓰는 그런 경기라고 해요. 그런데 토니 던지 감독이 그 선수들을 훈련시켰던 방법이 정말 머리를 쓰기 전에 그러한 상황이 됐을 때 정말 몸이 먼저 반응하게 하는 그러한 훈련을 시켰다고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그 몸이 먼저 반응한다는 거는 계속 끊임없는 반복 훈련이거든요. 결국 정말 머리가 움직이기 전에 몸이 먼저 반응할 수 있을 정도로 끊임없는 반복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어렸을 때부터 그러한 몸이 익히는 시간, 몸이 익숙해지는 시간, 뭐 어디에 만 시간의 법칙 이런 이야기도 본 것 같은데, 그러한 몸에 배는 습관이 들게끔 그러한 훈련을 해주는 과정, 그게 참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미국에 왔을 때 저희 큰아이는 다섯 살 반, 둘째는 두 살 반, 막내는 팔 개월이었어요. 영어도 전혀 안 들리고, 음, 정말 마켓 가서도 저한테 말 시킬까 봐 <laughs> 겁내고, 돈 계산도 안 되니까 무조건 그냥 이십 불짜리 내고 주는 대로 받아오고 그러던 처음 적응하던 시기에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알아봤던 데가 Mommy and Me class라는 거였거든요. 큰아이는 유치원을 가고 집에 있는 둘째와 막내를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Mommy and Me class를 알아봐서 찾아갔어요. 갔더니 다 미국 사람이고, 어, 거기서 뭐 얘기도 많이들 하는데 저는 하나도 알아들을 수도 없고, 그래도 우리 아이가 조금이라도, 어, 그런 환경에 익숙해지고 영어도 조금 배우고 적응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지런히 갔습니다. 근데 갈 때마다 느끼는 게, 어, 정말 저는 꽂아놓은 보리자루 같고 소외, 어, 소외감도 느끼고 굉장히 외롭고 저, 어, 참 힘들었어요. 그런데 집에 올 때마다 제가 생각했던 게, 내가 만약 나 자신을 위해서 영어를 배우는, 뭐 영어를 배우기 위한 거라면 난 안 간다. <laughs> 그런데 자식을 위한 거니까 가더라고요. 매주 일주일에 두 번씩 그 어색함과 쑥스러움과 좀 창피한 것도 같고 소외되는 것도 같고 그런 걸 무릅쓰고 아이들을 데리고 꾸준히 다녔어요.
면 없던 힘도 쥐어짜내고 <laughs> 예, 에너지가 또 샘솟게 되죠. 음, 아쉬운 점, 좀 알려주고 싶은 점, 그 중에 하나가 어, 저는 아이들 어릴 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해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뛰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음, 몇 년간은 너무 제 에너지 소비를 많이 했어요. 완전 고갈되는 것 같이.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 역작용으로 아이들한테 굉장히 예민해지고 화도 많이 내고 그러한 실수들도 많이 이제 일으켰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특히 일도 하면서 자녀 양육도 해야 되는 그런 워킹맘들, 음, 좀 포기할 건 포기해야 되는 그러한 면들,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고 싶어요. 이 방송을 보시고 저를 또, 어, 힘나게 해주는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